에이투비 보르피린 19의 가슴크림과 가슴 패치로 인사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조은채입니다.
네, 함께하겠습니다. 김미화입니다.
정말 살 빠지는데 가슴살까지 같이 빠지니까 기분 나쁘지 않으세요?
네.
고민 많으셨죠? 여러분, 가슴에 대한 고민 있으신 분들이라면 지금부터 아주 제대로 한번 라인을 살려드릴게요. 볼륨감 빵빵하게 만나보실 수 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에이투비 보르피린 19 크림과 패치입니다. 기분 좋은 혜택으로 준비했으니까요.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
저도요, 좀 몸이 말라가지고 가슴이요, 되게 살 좀만 빠져도 진짜 쫙 빠져버려요.
속상하게, 네.
친구들도요, 만나면 뭐 출산하고 나서 내 가슴이 볼륨감 뭐 풍선 쭉 바람 빠진 것처럼 축축 탄력이 떨어진다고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하거든요. 근데 고객님, 제가요, 예전과 좀 달라졌어요. 저 아시는 분들 아까 저기 대기실에서 보고 이야, 가슴이 살아있네.
오, 웬일이야, 네.
이 라인 좀 봐봐요.
살아있어요, 네.
윗가슴이요, 고객님, 차오릅니다. 저 이런 적 없었거든요.
네.
<laughs> 근데 오늘 보여드리는 상품 바르고 나서 꾸준히 지금 한 6개월 이상 쓰고 있거든요. 이야, 제대로 볼륨감.
와.
요거 보이시죠? 요거 오늘 제품 제가 이렇게 붙였어요. 이야, 자신이 넘치니까요. 예쁜 옷 다 입고 싶고요. 아, 보여주고 싶은 마음까지도 생기고 있습니다.
네. 아니, 저도 그런 게요. 저는 원래 사이즈가 작진 않은데 그 탄력 아시죠?
네.
뭔가 모양이 처진 느낌이 너무 싫었는데 이제 에이투비 만나고 요렇게 관리를 하니까 차오르는 가슴이에요.
우와.
탄력이요. 남다릅니다.
우와.
네. 이렇게 만나보시는 거예요.
야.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들이 공개해드리는 게 바로 이 에이투비 보르피린 19 가슴 크림과 패치인데요. 이름 그대로 A에서 B 사이즈로 가실 수가 있어요.
어머, 업그레이드 됩니다.
B에서 C도 가능하다니까요, 고객님.
네.
바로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자면 적당 용량을 손에 짜주세요. 그리고 내 가슴에 발라주시면 되는데 마사지 하듯이 부드럽게 롤링을 해주세요.
와.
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온수로 따뜻하게 샤워를 한번 해주시면 이 크림이 빠르게 흡수가 되거든요.
네.
그리고 나서 흡수가 다 되면 이렇게 옆에 보시면 패치를요, 위아래로 붙여주시기만 하면 24시간 동안 내가 따로 마사지를 하루 종일 누르지 않아도 만지지 않아도 가슴이요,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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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륨감이 생기고요, 차오르게 됩니다.
<gasps> 네. <gasps> 네. 네, 에이투비가 다를 수밖에 없는 게요. 국내 제품 중 보르피린을요, 최고 함량 19%를 꽉 하고 넣었습니다. 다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
와. 그래서 고객님 발라보시면요, 저희처럼요, 이 라인이 달라지고요, 섹시한 모습으로 남자친구 앞에서도 자신감을 얻으실 수가 있으니까요.
자신감이 달라집니다. 네.
놓치지 마시고 에이투비 보르피린 19의 가슴크림과 가슴 패치로 아름다운 자신감까지 챙겨보시기 바랍니다.